오늘은 비가 오는데도 주말 농장을 한번 둘러보고, 오늘 또 상추하고 오늘은 비트, 비트를 심으러 왔어요. 상추하고 비트를 심으러 왔는데, 일단 먼저 고추밭을 보고, 고추들이 잘 자라고 있고, 야, 토마토 큰 거 봐. 이 토마토 나무가 엄청 컸어요. 음, 가지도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하나도 안 죽었고. 야, 감자 싹 올라온 거 봐. 감자 싹이 올라왔고, 고구마는 하나는 죽고 두 개 살았고, 야, 오이 다 아직까지 다 살아있고, 호박, 호박 살아있고, 오이 살아있고, 다 멀쩡하네. 오,
저기 토마토 좀 묶어줘야겠는데?
오, 물에 빠졌어.
어?
어?
토마토 좀 묶어줘야겠어.
어, 좀 이따 나중에 날,
어? 목사님이 금손이네.
어?
목사님이 금손이라고.
어, 호미 여기 있다. 호미 누가 여기 잠깐 놔줘서 이거 쓰-, 잠깐 쓰고. 야, 우리 고추 잘 살고. 옥수수 엄청 컸어. 상추는 어, 엊그제 따가지고 우리 상추는 별로 없네. 야, 이거 상, 이 집 상추 봐라. 이거 우리 상추가 아니고 목사님의 상추인데 완전히 상추가 꽃 같아. 아직까지 이거는 수확을 한 번도 안 한 상추라는 거잖아. 오, 딸기 봐. 딸기 하나 따먹어 볼까?
안 돼. 못 먹어.
맛있겠는데? 상추를 잘 따가지고 깔끔해. 우리 상추는 깔끔하네. 야, 옥수수 큰 거 봐라. 엄청 컸어, 옥수수. 쑥갓도 크고. 저쪽 가봐. 우리 거 저기 심어놓은 거, 엊그제 심어놓은 거 잘 살고 있나 보게. 엊그제 우리 뭐 심었지? 깻잎 심었나?
음.
깻잎 잘 쌌네. 네 개 다 잘 살았네.
이것도 깻잎 아니야? 풀이야?
몰라.
풀 같은데?
이야, 이건 어쨌든 잘 살고 있네. 여기다가 뭘, 뭘 뽑아낸다는 거야, 오정이?
아니, 땅을 좀 팔아.
아니, 못 파, 그거. 너 힘들어서. 엄청 힘들다니까. 청경채가 뭔데? 이걸 뽑아내겠다는 거야?
아, 버섯이야.
이거? 이걸 뽑아내고?
그러니까?
어쨌든, 어쨌든. 어, 감자가 엄청 크다. 이야, 이제, 이제. 이 상추는 완전히 꽃상추야. 이거 완전히 배추네, 배추. 이뻐.